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0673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여자친구와 저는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제는 청첩장에 들어갈 영어 문구를 쓰는데요.
어디 보자. 우리가 5년간의 연애를 끝낸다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The end of 5-year story? 이거 맞나?
그런가? 아, 근데 나도 잘 모르겠지만 어쩐지 그 end 단어가 들어가니까 우리 약간 헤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어? 그래? 이걸 어쩌지? 나는 뭔가 연애를 끝내고 결혼 생활을 새로 시작한다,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그래서 진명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타일러쌤, 결혼은 5년 연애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다. 이 문장은 진명으로 어떻게 표현하죠? 이보미님이 타일러는 철업디랑 여행을 간다면 어디 가고 싶어요? 음식은 어떤 음식으로 둘이 취향이 비슷할지 궁금하네요. 오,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그럼 타일러 일단 우리가 동시에 한번 외쳐보죠. 요즘 여행인데 이렇게 해볼게요.
여행이죠. 여행 얘기하는 거죠. 네.
산, 바다 중에 산, 바다.
네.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오, 고기, 회. 고기, 회. 하나, 둘, 셋, 회.
고기?
아, 여기서 나뉘네요. 바다 갔다가 바다에서 고기를 드셔야 되겠네요.
아, 그냥 회보다는 구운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예.
새우를 구워줄게요.
예, 조개구이였다면 조개구이를 선택했을 거예요.
아, 오. <laughs> 이것도 디테일이 있네요, 그죠?
<laughs> 네.
오, 타일러도 산보다는 바다인가요?
여행하는 걸로는, 사는 걸로는 산. 예.
아, 왜냐면 또 버몬트가 산이 많았잖아요.
그쵸. 네, 네, 네.
아, 자, 좋아요. 그리고 또 오늘 표현 들어와서 진짜 우리 철파엠 하면서 우리 또 진미영 코너 중에서 가장 긴 영어 표현이 아닌가 싶어요. 결혼은 5년 연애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다. 이게 좀 긴데 일단 타일러가 바꾸어는 오셨나요?
네. 네, 저는 이제 바꿔놨습니다.
야, 이분은 그러면 청첩장 문구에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자, 결혼은 5년 연애의 끝.
네.
이거 먼저 해야 되니까 Getting married is the end of 5 years relationship. 5년 관계 끝. And new life is going to start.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자, 이게 일단은 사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연애가 끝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결혼 생활하고 연애 생활을 나눠 본다고 해도 그게 같은 관계로 생각하기 때문에 끝에 대해서 얘기하는 순간 바로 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끝을 넣지 말고 Our life is going to start.
네. 예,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게 좋아요. 예, 그냥 시작에, 예, 그쵸.
그치, 앞에 5년 이런 걸 빼고.
끝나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쵸.
자, 오늘 문화 차이 한번 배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네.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
One more time, please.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
자, 여러분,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 New life가 아니고 new chapter가 나왔는데요, 일단.
네.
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New chapter?
일단은 이게 이제 완성된 문장은 아니고요. 이게 약간 슬로건처럼 청첩장에다가 쓰셔도 되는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 이렇게 약간 제목처럼 느껴지고요.
오.
이거를 이제 문장 안에다 쓰려고 하면 예, 동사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It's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로 바꾸거나 We're starting a new chapter 아니면 이렇게 이제 변형을 주셔야 되는데요. 청첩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로 준비드렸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제 new chapter라는 게 포인트예요.
New chapter. Chapter 스펠링은요?
네. Chapter, C H A P T E R, chapter.
Chapter.
네네. 이게 이제 책을 보시면 그래서 소설 같은 거 보면 예, 목차 안에 여러 가지 챕터가 있죠.
목차. 아, 챕터.
예, 제1과, 제2과, 제3과 막 이렇게 1장, 2장, 3장, 1부, 2부 막 이런 것들 있죠.
아. 1장.
예, 그래서 a new chapter는 새로운 섹션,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겠죠.
새로운 장.
예, 근데 같은 큰 줄거리의 새로운 전개일 뿐이기 때문에, 그쵸? The beginning of a new chapter라고 이렇게 보통 우리가 하는 일이나 우리 삶의 방식이 어떤 변화를 거쳐서 전환을 할 때 새로운 것을 시작하면서 이런 얘기를 쓰게 됩니다.
그렇죠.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0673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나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